마르지 않은 샘 아낌없이 주는 나무, 새날을 시작하는 광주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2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시작하며 찬양과 함께 조용히 기도드리십시오.
흐르는 시간이 한숨만 남기고 반복된 실패 속 지쳐갈 때 내 맘의 소망이 눈물 조각 될 때 내 곁에 다가와 부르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오늘 주신 일용할 양식은 사무엘상 17장 47절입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주님께서는 칼이나 창 따위를 쓰셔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기에 모인 이 온 무리가 알게 하겠다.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은 주님께 달린 것이다. 주님께서 너희를 모조리 우리 손에 넘겨 주실 것이다. 아멘.
어릴 적 교회 학교에서 참 재미있게 듣던 성경의 말씀 중 하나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입니다. 심지어 세상 사람들도 이 다윗과 골리앗의 이름을 알고 사용하기도 하지요. 작은 소년인 다윗이 큰 거인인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이 두 사람의 가장 큰 차이는 믿는 신이 다르다는 겁니다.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고 골리앗은 다곤이라고 하는 블레셋의 신을 섬겼습니다. 또 의지하는 바도 달랐습니다. 골리앗은 칼과 창 등 자신의 힘과 병기를 의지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전투에 나갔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골리앗이 이겨야 할 것 같지만 결국 다윗이 이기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결국 다윗은 자신이 믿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믿음이 없는 사람은 골리앗처럼 내 눈에 강해 보이는 칼과 창을 찾기 위해 수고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조차 그 여정에 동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승리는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오늘 다윗을 통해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다윗이 던진 물맷돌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윗이 그 물맷돌을 들었다고 골리앗을 이길 거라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자신 다윗을 제외하고는. 그리고 자신이 양치기 때 주력으로 삼았던 그 돌팔매질을 통해 결국 다윗은 한 나라의 왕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선한 마음으로 자신의 일에 충실하기 위해 연습했던 물맷돌이 위대한 일에 사용되게 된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그 은사를 놀랍게 사용하십니다. 그러한 놀라운 경험이 오늘 다윗을 통해 나오게 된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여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알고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하십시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인 물맷돌이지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한 나라의 왕으로 세워지게 됨을 기억하십시오. 내게 있는 것이 무엇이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승리케 됨을 확신하며 오늘 또 충성된 그리스도인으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겸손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능력을 기대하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